세계 10대 건강식품, 한국인의 대표적인 발효식품인 김치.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김치는 한민족 고유의 전통 건강식품으로 삼국시대 이전인 상고시대부터 고추장, 된장 등 장류 문화의 발달과 그 역사를 함께해왔습니다. 인근 중국, 일본 등지에도 단순 염장식품 문화는 있었지만 오늘날 세계는 한국의 대표적 발효식품인 김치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30여 년에 가까운 긴 역사 동안 맛과 위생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묵묵히 김치 제조에 앞장서온 주식회사 연안식품에서 놀라운 김치 과학을 만나봅니다. 주식회사 연안식품은 지난 82년 고양시 일산서구에 공장 부지를 설립한 이후 91년 파주시로 공장을 확장 이전, 94년에는 무역업 등록을, 96년에는 상표 등록을 하였고 현 반락리 사업부지로 재차 확장 이전한 데 이어 해썹 적용업소 지정에 이르렀습니다. 연안식품은 전체 면적 3,300평 중 냉장시설 700평 규모의 야채 보관 냉장시설과 첨단시설을 보유하여 우리 김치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연안식품은 법인 설립 이후 2006년 식약청으로부터 식품위해요소 중점관리 기준인 해썹과 한국전통식품 지정일, 2006년 G마크 획득과 2007년 경기도 유망중소기업 및 이노비즈 기업으로 선정되었고 2008년에는 벤처기업으로 선정되어 한국 고유의 전통 발효식품으로 그 우수성을 알리고 있습니다. 김치는 채소 생산이 어려운 겨울철 비타민 A, B, C를 비롯하여 그 부재료가 지닌 다양한 영양 성분을 공급하며 인체의 생리기능 활성화에도 도움을 주는 건강식품입니다.
식이섬유를 다량 함유하여 장내 활동 활성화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신김치, 즉 김치의 숙성에 따라 증가하는 유산균은 서양의 요구르트와 같이 장내 산도를 낮춰 유해균의 생육을 억제시키는 정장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건강과 밀접한 연관을 가진 이 김치의 맛은 신토불이. 국산 재료로 만들어야 제맛을 낸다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배추와 무는 각 계절마다 충남, 강원, 전남, 제주 등 청정지역으로 유명한 지역에서 산지 직송 계약을 통하여 공급받고 있습니다. 신선도시 김치는 비타민이 풍부한 고춧가루를 경북과 충북에서, 아삭아삭 부추는 경기 양주, 김치맛 돋궈주는 새우젓과 멸치액젓은 각각 목포와 남해산에서, 그리고 정제염은 국산 한주 소금을 사용하는 등 안심 또 안심할 수 있는 원자재와 부자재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선도시 김치는 25년 이상의 김치 제조 경험과 산지 계약 재배를 통한 100% 국내산 우리 농산물을 사용하며 사계절 내내 완벽하게 외부 온도를 차단하는 생산 라인과 저온 절임 시스템을 구비하였고, 전 생산 공정의 99% 스테인리스 설비로 위생을, 그리고 자동화 설비 구축으로 작업 효율을 높여왔습니다. 연안식품의 생산 라인은 근무복 규정에 통과되지 않으면 절대 입장이 불가능할 정도로 까다롭습니다. 매일 작업복, 작업모, 앞치마와 고무장화를 갈아 신고 철저한 손소독 시스템을 통해 식별이 불가능한 티끌 하나조차 접근을 불허하는 김치 제조 현장으로 출발하며 힘찬 하루를 시작합니다. 외부 공기가 완벽하게 차단된 연안식품의 작업 현장에 김치 담그기 선수들이 입장하면 최고의 맛을 자랑하는 김치 제조가 시작됩니다. 어머니의 손맛을 내는 비결, 명품 김치의 제조 과정은 먼저 싱싱한 재료가 도착하면 신선도 및 이물 혼입 확인 과정을 거치고 나란히 놓인 배추를 염도 5에서 8%, 염수 온도 1도에서 10도씨 상태로 저온 절임을 합니다. 이렇게 잘 절여진 배추는 3단 자동 세척기에서 2분 이상 깨끗하게 세척한 후에 이물질이 있는지 없는지 다시 한번 육안으로 선별을 해주는데, 이때 먹기 힘든 부위는 깔끔하게 다듬어주는 정선 작업을 거칩니다.
세척이 다 된 배추가 3시간 이상 탈수 과정을 거치는 동안 각종 야채, 젓갈 등 맛깔스런 양념이 버무려지고 드디어 하얀 배추 속살 안으로 매콤한 양념소가 듬뿍 들어갑니다. 금속 검출기와 엑스레이기 검사를 거친 뒤 안전하게 보관되어 소비자들이 원하는 곳으로 각각 출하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매 끼니마다 빠지지 않고 오르는 김치는 이렇게 지역과 계절에 따라 그 종류 또한 다양합니다. 연안식품에서는 봄에는 갓김치, 얼갈이 김치를, 여름에는 비타민C가 풍부한 열무김치와 원기 회복에 도움을 주는 부추김치, 가을에는 고들빼기 총각김치를, 그리고 겨울에는 통배추김치, 보쌈김치, 백김치, 동치미 등으로 전통적으로 채식 위주의 식단을 지켜온 우리 백이민족에게 맛과 영양을 선사하여 주었습니다. 연안식품의 신선도시 김치는 주부들의 김치 체험 투어 등의 입소문을 타고 전국 각지에서 판매되고 있으며 국내 특급 호텔은 물론 초중고 학교를 포함한 단체급식 거래선에 납품되고 있으며 홈쇼핑 김치 OEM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연안식품에서는 전국에 위치한 20여 개소의 직영 대리점을 통하여 본사의 철저한 온도관리 시스템에 따라 연중 균일한 맛의 김치를 전국의 소비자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연안식품 신선도시 김치의 강점은 단지 맛 때문만이 아닙니다. 산지 계약 재배로 생산 단가를 절감할 수 있어 소비자는 합리적인 가격에 명품 김치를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생산 당시의 신선함을 그대로 전국 곳곳의 식탁까지 전하기 위한 첨단 시스템으로 어머니의 손맛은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비타민C, 알리신, 아미노산과 무기질 섭취로 원기 회복은 물론 식욕 촉진 효과가 있는 우리의 전통식품으로 우리의 건강을 되찾고 있습니다. 25년 이상의 정성의 맛, 연안식품 신선도시 김치는 오늘도 바른 먹을거리로 소비자들의 고품격 입맛을 충족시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